안녕하십니까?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 정말 너무너무 멋진 소식이 있었습니다. 부산 르노 공장에서 폴스타 차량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부산 르노 공장에서 생산한 폴스타 차량을 국내에 판매도 할 것 같습니다. 제발 국내에 판매해 주십시오. 저렴하게 판매해 주십시오. 폴스타는 전기차 브랜드입니다. 중국의 지리 자동차 밑에 회사인데 볼보와도 친척 관계라고 합니다. 정확한 지분 관계는 잘 모릅니다. 저는 빡대가리입니다. 어려운 건 저보다 똑똑하신 형님들이 더 잘하십니다. 저는 그냥 폴스타 차량이 앞으로 국내에서 생산된다는 게 너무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국뽕 한 사발 드링킹 하겠습니다. 부산 르노 공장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대세가 전기차가 될 것 같습니다. 배달 오토바이를 전기 스쿠터를 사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가솔린이나 디젤 차량의 가장 문제점은 공회전인 것 같습니다. 꼭 사람들 지나다니는 길이나 주차장에서 공회전하는 몰상식한 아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아재들은 다 벌금 때려서 운전 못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기차는 공회전이 없습니다. 전기로 달리는 차량이라 멈춰 있으면 돌아갈 엔진이 없습니다. 멈춰 있을 때도 배터리로 차량의 모든 기능이 돌아간다고 합니다. 전기차가 멈춰 있는 곳이 바로 나의 리빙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매연 풀풀 나는 내연기관 차량은 공회전하면 그곳이 환경 파괴의 장소가 됩니다. 폴스타 차량 저도 한번 시승해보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매장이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형님 누님 저녁 알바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